셋째, 투부정사가 명사적 용법에서 보로 쓸 경우 해석은 무모하는 것이다입니다. 주로 주어가 명사, 위시, 소망, 플랜, 계획, 드림, 꿈, 골, 목표, 웨이 방법, 솔루션, 해결책, 듀티, 의무, 미션, 임무 등과 같은 것들이 주어로고 기동사 다음에 투정사가 보로 오는 경우로 해석은 뭐한 것이다가 됩니다. 예문을 보면, My wish is to travel around the world. 나의 소망은 세계를 여행하는 것이다. His plan is to pass the driving test. 그의 계획은 운전 면허시험에 합격하는 것이다. My dream is to be a pilot. 나의 꿈은 조종사가 되는 것이다. His goal is to be a doctor. 그의 목표는 의사가 되는 것이다. The best way is to practice every day. 가장 좋은 방법은 매일 연습하는 것이다. The solution is to protect the environment. 그 해결책은 환경을 보호하는 것이다. Our mission is to help 도스 인닛. 우리의 임무는 공경의 천사들을 돕는 것이다.